히로에서 도레미파솔파미레도인데 소용없습니다. 이거는 다 같이 시작. 네, 호흡. 스마일, 스마일. 네, 호흡. 하나, 둘, 숨 쉬고. 그렇죠. 당기면 더 좋아요. One. 그렇죠. 둘, 숨 쉬고. 좋아요. 호흡. 더 올라갈 거예요. One. 그렇죠. 최대한 힘. 여기서 이게 이제 딱 여기가 이제 그 지난주에 설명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assaggio, passaggire. 제가 이제 지난주 설명드렸습니다. 비행기 티켓 끊고 짐 다 보내고 이제 7번 인천공항 141번 출구로 가가지고, 예, 제주항공 13번 출구 게이트에 가서 딱 기다리고 있으면 기분이 좋죠. 그 앞에 그 빠싸구찌 그 커피숍도 있고 딱 거기서 커피 마시면서 이제 기다렸다가 한 30분 되면은 자, 비즈니스나 이게 뭐 저기 어린이 있으시면 나오세요 그러잖아요. 거기면 이제 표 체크하고 딱 들어가서 계단 내려간 다음에 이제 거기 이렇게 텅텅텅 하는 그 출구 이제 긴 거. 그게 passaggio입니다. 그게 거기. 그러니까 비행기하고 여기 인천공항을 이어주는 그 마지막 그거죠. 저희가 노래할 때 요 A 음정이 보통 테너나 소프라노 기준으로 고음으로 올라갈 때 전환되는 그 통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이크로 소리를 내면은 이 마이크가 이제 스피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더 잘라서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A입니다. 그냥 제가 가진 음정으로만 내면은 그냥 한번 밀어낸 거예요. A 음정. 뭐 무리 없어요. 근데 이걸 제가 조금 더 의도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뭔가 소리가 두께가 약간 좀 아까하고 다르죠. 예. 저는 목에 받는 데미지는 반 이상으로 줄었고요. 그리고 피아노 들을 때 피치가 더 좋아요. 근데 아까 같이 그냥 제가 힘으로 밀면요, 노래 한 곡을 부를 때 보통 미음정이 한 세네 번 나오면은 지칩니다. 한 번 부르고 지치죠. 제가 다시 부르겠습니다. 두 번 부르면 6번, 7번 부르면 지쳐요. 그럼 1시간 반 동안 이 레미 파 정도 음역을 계속 내다 보면은 집에 갈 때 수고하셨습니다. 이 목이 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통 내가 목이, 아우, 제가 목이 약해요, 선생님. 뭐 원래 고음이 잘 약해요. 것들이 물론 선천적으로 목이 약하신 분도 있지만 대부분 정말 힘으로 음정을 찍어내서 그래요. 그 찍어내는 습관을 저와 함께 계속 제가 체인지 하겠습니다. 어가 아니라 아, 아, 어가 아니라 아, 요 감각만 이해하셔도 훨씬 더 노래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한번 다시 A 음정 아, 시작. 네, 호흡. 체인지. 그렇죠. 마지막 한 번 더 호흡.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미, 아까 A 코드입니다. 라, 시, 도, 레, 미가 테너하고 소프라노 기준 빠싸 조라면은 만약에 베이스하고 알토 분들은 거기서 똑같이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더 미리 그걸 해야 될까요? 그렇죠. 미리. <laughs> 미리. 왜냐면 이게 목소리 두께가 다르니까, 예, 그렇잖아요. 몸에 받는 하중이 성대에 받는 하중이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아까 A 코드 라, 시, 도, 레, 미 했으면은 만약에 베이스나 알토 분들은 F, 파, 파, 솔, 라, 시, 도에서 조금 더 소리를 가볍게 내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노래 부를 때 한 곡을 사생결단으로 부르는 게 아니라 한 곡을 부를 때 가볍게, 이걸 내가 그냥 가볍게 탁 지나갈 줄 아셔야 되지, 그냥 막 이걸 한 곡 부르고 너무 힘을 하면요, 나중에 목도 지치고 숨도 자꾸만 이렇게 끊기게 돼 있어요. 성대에 너무 힘을 많이 주면은 숨이 지나가다가 확 막히기 때문에 최대한 노래하실 때 소리를 가볍게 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노래 부르실 때 항상 너무 확, 너무 지나치게 소리를 많이 내시는 거는 목에 무리가 가니까 가볍게 내시는 연습을 하시고, 그게 가볍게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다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나가서요, 소리가 구강에서 비인두강으로 소리가 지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중요한 얘기인데요. 목에 힘을 줘가서 소리가 이쪽으로만 가서 이쪽으로 못 가서 그래요. 그래서 이쪽으로 비강 공명을 올리시려면 아까 제가 힐링 가곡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PCR 검사, 이거 다 한 번씩 다 집어넣으셨죠? 비강검사 코에, 예. 집어넣으면 아프잖아요. 거기 처음에 안 아픈데 끝까지 들어가면 아프죠. 거기가 비강 공명점, 비강 공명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거기를 다 같이 시작. 앙앙이 아니라 앙 시작. 한 번 더 시작. 그렇죠. 예. 거기를 앙 시작. 그렇죠. 예. 그런 소리가 자꾸만 착착 모아줘야 소리가 커지지. 예. 이게 저기 뭐야, 한 2달, 3달, 4달 돼서 소리가 커지면은 유학 가서 20년 동안 성악한 사람 너무 억울하게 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아무래도 오랫동안 제가 나이는 적지만은 20년 넘게 제가 성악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쪽에 근육이 활성화 됐겠죠, 당연히. 그리고 근육도, 예. 그러면 앞으로 20년간 배워야 되는 게 아니라, 예. 이게 활성화되는 점까지는 소리가 조금 잘 안 나시고 소리가 조금 약간 약해도 아, 그런가 보다 해서 소리나 어떤 이런 거에 근육을 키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해져요, 마음이. 그러니까 이쪽을 계속 여기서 몇 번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바로 소리가 뻥 뚫리기보다는 아, 그쪽, 그래, PCR 검사. 에게가 아니라 에게 이쪽 소리. 거기에 대한 감각만 있으면 됩니다. 자, 어려운 노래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곡은요, 같은 점을 길게 내기 때문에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도비스티로 데어 프리데 거기서 계속 호흡이 성대를 지나서 공명이 되지 않으면은 내 목청 원급으로 그 소리를 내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도비스티로 데어 어려워요. 도비 소리가 지나가서 이나 최대한 좀 입천장 위쪽을 이도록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관장님 이제 단음으로 배워볼게요. 소리가 나는 음역별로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성구 전환이란 말 자체가 소리 성자 입구 전환은 바뀐다는 거죠. 소리가 나는 입구가 바뀐다는 거예요. 아니, 성대는 하나인데 무슨 입구가 바뀌어? 라고 의문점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저음은 중음 비강을 안 써도 돼요. 근데 고음은 구강을 써서 낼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목에 뭔가 데미지가 오더라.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가 아니라 윗소리가 편하더라.
거기를 한번 발견해보자. 발성적으로 거기를 공부해서 익히면은 소리가 조금 편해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제 성악가 분들 중에 소리가 잘나지고, 소리가 잘났네니까 좀 어감이 이상하네. 소리가 아주 잘났네. 말고 성대 자체가 아주 소리가 내기에 아주 용이한 성대가 타고난 게 있어요. 분명히. 아마추어 분도 있고요. 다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똑같이 내면 되지 뭐가 뭐 바꾸느냐. 그러면요, 약간 타고난 음성이 말소리가 환경적 영향으로 말할 때 약간 안녕하세요 이렇게 좀 비강을 많이 쓰는 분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분들은 노래가 좀 편해요. 왜냐? 고음 낼 때 내가 여기 이렇게 썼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 동네는 굉장히 고음에 아주 어려운 동네였어요. 그래서 경상도하고 전라도 분들이 이쪽에 고음을 잘 내시나 봐요. 높잖아요. 근데 해필 저는 충남이에요. 낮잖아요. 예. 왜 그래요? 예. 낮아요. 이게 낮잖아요. 흉성을 많이 써서. 그래서 제 원래 목소리도 제가 되게 낮아요. 예. 제 말소리가 이렇게 낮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말소리를 했던 사람이 노래를 부를 때 똑같이 여기서 내다 보니까 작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 습관을 내가 했던 분들은 좀 고음을 내기 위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인위적이지만은, 예, 말소리를 좀 더 바꾸면 어떻게 해요? 소리가 좀 느낌이 좀 바뀌죠. 예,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제가 의도적으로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제가 의도하지 않아도 소리의 피치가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거기서 굉장한 팁이 있습니다. 예. 고음에 올라갈 때는 절대 여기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약간 위쪽으로 소리를 좀 더 모은다.
그래서 평상시에 언어 습관이 위가 있으신 분들은 아, 내가 그냥 여기서 곧바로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를 굳이 당겨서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47마디.